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정식으로 드라마를 방영하면 생기는 엄청난 시청률이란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고 이 정식으로 방영된 드라마의 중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삼월부터 한국 드라마 세 편이 중국 유씨씨에 잇따라 방영되었습니다. 이로써 올해 중국에서 시청자와 정식으로 만난 한국 드라마는 총 다섯 편으로 늘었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중국에서는 슬기로운 감방생활, 또 오해영, 인현왕후의 남자 등 드라마 세 편이 각각 중국판 유튜브라 불리는 비리비리에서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슬기로운 감방생활은 방영 이틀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넘어서면서 비리비리 드라마 인기 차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이 드라마는 이천삼백십칠만 뷰를 기록하며 아직도 엄청난 흥행을 보이고 있으며 평점 구 점 칠의 최고 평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현왕후의 남자 역시 방영 초반 기준 조회수 팔십칠만 회로 드라마 인기 차트 이 위를 차지했고 관객평가에서도 구 점 사 점을 기록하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임당 빛의 일기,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에 이어 씨제이 드라마 세 편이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에서 방영되면서 올해 중국에서 방영되는 한국 드라마는 다섯 편으로 늘어났습니다. 다음은 슬기로운 감방생활을 시청한 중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재혁은 야구 실력밖에 없는 바보지만 정말 솔직하고 항상 진실을 응원하는 남자. 줄거리는 그의 감옥 생활과 그의 가장 친한 친구인 교도관 준호가 어려운 순간을 극복하도록 돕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드라마를 돋보이게 한 것은 주연이 아니라 조연 배우들이었습니다. 감방 동료들과 교도관들은 정확히 말하면 이 드라마의 실제 스타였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가 폭력적인 감옥 같은 드라마로 가득 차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정말로 나를 매료시킨 것은 이 특정 감옥에 있는 각 수감자의 개별적인 특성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보기 꺼려했고 폭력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시도했습니다. 이제 나는 이것을 보아서 행복합니다. 이건 시 같아요. 이 드라마는 당신을 많이 울게 할 것이므로 이 드라마는 강한 마음을 위한 것입니다. 경고합니다. 나는 이 드라마의 모든 부분을 정말 사랑합니다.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고 무거운 드라마일 줄 알았는데 젠장 웃으면서 멈춰야 하는 웃긴 장면이 몇 개 있어요. 여기 있는 모든 배우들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캐릭터는 매우 잘 살아있고 하나하나 인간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인공과의 관계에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죄수든 교도관이든 우리의 주인공들은 대부분 사랑하기 쉽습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드라마를 보는데 이것은 단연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캐스팅, 연출, 제작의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함이었다. 이 드라마를 이제 막 끝냈는데 초창기에는 보지 못했던 암울한 시리즈일 거라 생각했는데 보통의 드라마와는 사뭇 다릅니다. 이 드라마는 모든 코미디, 우정의 다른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사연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주말을 보냈고 집에서 일하면서 쌓인 모든 스트레스를 날려버렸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결정이었습니다. 와, 줄거리. 와, 정말 굉장해. 내가 본 가장 놀라운 K드라마 중 하나, 한양은 최고의 캐릭터였습니다. 수감자들이 깨끗하고 단정하게 행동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그들의 동료애는 대단했습니다. 그들이 서로를 위해 서 있었던 방법, 유머는 이 드라마를 볼 가치가 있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놀라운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이 드라마에 관한 모든 것이 놀랍습니다. 초반부 보기가 좀 건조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힘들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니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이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재생 목록에 넣었습니다. 모든 캐릭터는 저마다의 사연이 있고 이 드라마는 사람들을 외부에서 판단하지 말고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알지 못하며 친절하게 대하라고 정말 가르쳐줍니다. 이 멋진 드라마와 멋진 배우들을 위해 별 천조개. 인간 본성의 다양한 측면을 주입한 놀라운 시리즈, 용서와 용서, 후회와 회개, 노력과 헌신, 존경, 생존, 사랑과 희생에 대한 솜씨 좋게 연출되고 잘 짜여진 방식으로 생명을 불어넣는 인본주의적인 이야기를 통해 인간에 대한 진정한 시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환경에서 배우들은 훌륭했고 그들은 나를 각 캐릭터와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나, 이 드라마는 평생 좋아하는 것입니다. 나는 드라마에 대한 모든 것을 좋아했습니다. 감독님이 캐스팅을 잘해주셨어요. 사랑, 관계, 브로맨스, 모든 것이 너무 훌륭했습니다. 처음에는 진지하고 지루할 것 같아서 보기를 꺼려했다. 기회를 줘서 기쁩니다. 이것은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오 성급입니다. 이 드라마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의 정상에 오를 정도로 이 드라마를 너무 좋아합니다. 이 드라마는 나에게 절대적으로 완벽하며 나는 확실히 다시 볼 것입니다.
십 초도 건너뛰지 않는 드라마는 처음입니다. 이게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처음에 보기 시작했을 때 맙소사 에피소드가 십육 부작으로 너무 길었는데 이제 끝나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드라마 대박, 캐스팅과 각본 대박, 흔히 볼 수 있는 교도소 드라마가 아니었고 스토리도 좋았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엄청난 극찬의 댓글들이 쌓여 있습니다. 불과 칠 개월 동안에 이 드라마를 정식으로 시청한 중국인들이 이천삼백십칠만 명이라면 비공식적으로 일억 명은 넘게 시청한 것으로 예측해봅니다. 아마도 중국이 한한령을 했던 이유는 바로 이런 점 같습니다. 양질의 K드라마가 중국에 계속해서 들어가다 보면 중국의 드라마 시장을 잠식할 것은 명약관화하고 사드를 핑계로 그동안 그것을 막았던 것으로 추측해봅니다. 일단 몇 개의 드라마가 정식으로 풀렸지만 앞으로 더 정식적으로 수입해 정식적으로 드라마가 방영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시원한 가을 만끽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